내가 먼저 달려갈수록 조금이라도 저렴한 걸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달려들면서 지금 북새통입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진짜 난리 났어요. 진짜. 와, 이 큰일 났어요. 이러다 보니까 조만간에 규제는 나올 것 같고, 결과적으로 집값이 올라가면서 규제도 나오고 아마도 조정 대상 지역도 지정될 것 같고요. 그 토지거래가 구역도 지정될 것 같고, 이런 규제들, 전세대출도 규제될 것 같고, 이렇게 여러 가지 규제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무주택자들은 굉장히 좀 답답한 상황인데, 가만히 있으면은요, 정부가 대책이 안 나오면 항상 추석이 그 부동산 시장의 터닝포인트 역할을 하거든요. 지금 가만히 내버려 두게 되면 아마 난리가 날 겁니다. 폭동이 일어날 겁니다. 집값 폭동, 폭등, 폭등의 민심은 폭동까지 갈 겁니다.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정부는 추석 전에 대책을 끄집어 내야 되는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근데 관건은 그거예요. 한강 벨트들, 그러니까 성동구, 마포구, 동작구, 강동구, 광진구를 묶을 것인가? 야, 이거 묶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죠? 안 봐도 뻔하잖아요. 영등포로 눈을 돌리고 서대문구, 동대문구, 성북구 뭐 이런 데로 관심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풍선 효과가 생겨요. 순식간에 노도강까지 갑니다. 수도권으로 번질 수도 있어요. 그럼 정부 입장에서는 야, 이거 잠깐만, 한강벨트만 규제하게 되면 풍선 효과가 생기겠네? 그러면 수도권 전역을 다 묶어버릴까? 대출 규제처럼? 야, 이렇게 되면 잠시 주춤할 수는 있는데 또 문제가 뭐냐면 다 묶었잖아요. 평택까지 다 묶어버렸습니다. 평택은 지금 미분양도 많고 집값도 떨어지는데 우리는 뭘 잘못했지? 행정구역이 경기도라는 이유만으로 왜 규제를 받아야 될까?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자, 묶었는데 또 3개월이 지나서 또 익숙해지고 또 적응이 됩니다. 이제 어떡할 거야? 여기서부터 진짜 답이 없습니다. 이게 항생제 내성처럼 내성이 생겨버리게 되면 정말 강남이 왜 이 문제가 되냐면은요, 2017년 8.2 대책 때 문재인 정부 때 이제 규제가 적용이 됩니다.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이 지정이 되는데 그게 벌써 8년이 됐어요. 8년 동안 한 번도 안 풀어버리다 보니까 이제 규제가 일상화됩니다. 내 친구야. 여기에서 풀면 폭등하고요. 안 풀어도 신고가가 나옵니다. 이게 규제의 역설이거든요. 그래서 규제는 집값이 과열됐을 때 딱 지정하고 집값이 안정이 되거나 떨어질 때는 오히려 풀어줘야 되는데 언제? 2022년 하반기 2023년 초 13 대책 나올 때 사실은 강남 3구, 용산구 풀어줬어야 돼요. 이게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그때 풀고 올라가면 다시 규제를 해야 약발이 먹히는데 이걸 계속 내버려 두니까 내성이 생기고요. 토지거래가 구역도 2020년부터 지정이 돼가지고 지금 5년째 올해 한번 풀었다 폭등이 일어나죠. 아, 규제가 이런 거예요. 한번 묶어서 내성이 생겼는데 풀어주면 폭등이 일어나고 안 풀어줘도 신고가가 나오는 어려운 상황인데 수도권 전체 묶었다? 또 집값 올라가면 이제 어떡할 거예요? 규제지역 지정하고 토지거래가 지정하고 전세대출까지 규제했는데 또 올라가면 이제 뭐 할 거냐고요. 그러면 이제 세금 규제를 해야 되는데 이거 부담스럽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매물이 나와야 되거든요. 공급이 안 되니까 집주인이 가지고 있는 매물을 내놔야 되는데 뭐 집주인이 집값이 떨어질 것 같은 불안한 마음도 없는데 왜 급하게 팝니까? 그러면 유일한 방법은 이제 세금인데 문재인 정부가 실수했는 게 보유세, 종부세도 올리고 거래세, 양도세도 같이 올렸기 때문에 매물 잠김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종부세는 사실 살짝 올려주면 부담이 되잖아요. 공정시장 가격 비율이 60%예요. 그러면 야 2026년에 5%, 2027년에 5%포인트씩, 1년에 5%포인트씩 올릴게. 마음이 어때요? 야, 이게 시간이 지나갈수록 보유세 부담이 점점 커지겠네. 아, 이거 힘들겠는데? 야, 이거 미리 팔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딱 들 때 양도세가 지금 6에서 45%, 규제지역에 3주택 이상이면 82.5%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한시적 유예를 하고 있잖아요. 2026년 5월 9일까지. 유예에 그칠 게 아니라 2026년 12월 말까지 팔게 되면 6에서 45가 아니라 35%까지 해줄게 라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야, 버티면 보유세 부담이 커지는데 1년 내에 팔면 2026년까지 팔면 야, 양도세가 35%라고 팔아야 되나? 파는 매물이 나오게 되면 집값이 안정돼요. 쉽죠? 참 쉽죠? 근데 못합니다. 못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 보유세를 올리잖아요. 올린다고 하잖아요. 뭐가 일어나요? 조세 저항이 일어납니다. 서울은 대다수가 지금 어지간한 아파트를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종부세 대상이 됩니다. 평균 이상이 되면. 그러면 지지를 떠나서 뭐 여당 지지자든 야당 지지자를 떠나서 나한테 세금이 예를 들어서 뭐 작년에 500만 원 내던 게 1000만 원 되면 기분 나쁩니다. 안 찍어주고 싶습니다. 내년 4월에 지방선거 있는데 자, 정치적인 논리로 본다면 굳이 세금을 올려가지고 내년 지방선거에 한 표도 아쉬운데 이 표 때문에 자칫 후보 당선 바뀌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하고 싶고요. 그러면 양도세는 왜 못 내리느냐? 이거는 또 부자 감세입니다. 그러니까 반대쪽에 또 표가 날아가요. 세금을 보유세를 올리게 되면 집 가진 사람들의 표가 날아가고요.
양도세를 내리게 되면 부자 감세 논란으로 무주택자들 표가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은 가급적이면 손 안 대고 싶어요. 손 대는 순간 정치공학적으로 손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이 대출 규제만으로 안 되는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떡하지? 고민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정부고 또 한국은행 총재도 야, 이거 10월에 금통위 때 금리 내리려고 했는데 경제가 너무 안 좋은데 서울 집값 때문에 우리 어떡하지? 대한민국에 지금 잠 못 자는 사람이 두 명이잖아요. 국토부 장관하고 한국은행 총재. 잠 안 올걸요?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서로 전화할 수도 있습니다. 야, 우리 어떡하냐? 네가 집값 좀 안정시켜봐. 내 금리 내리게. 또 국토부 장관은 그러겠죠. 야, 지금 금리, 지금 이거 미국이 내려서 이 심리 때문에 집값 더 안 잡히잖아. 서로 막 이 얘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이게 진짜 말은 이렇게 해도 제가 국토부 장관이라도 사실상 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돈 있는 사람도 불안하고 없는 사람도 불안한데 돈 있는 사람들이 더 불안합니다. 왜? 지금 매물이 안 나오고 집값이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잠시 우리가 안정을 좀 찾을 필요는 있겠다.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흥분했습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 집값을 올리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내가 앞서가야 돼 라는 마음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오히려 서로의 그런 과열 경쟁이 집값을 더 올리지 않나 싶고요. 저는 누가 보더라도 이걸 과열은 아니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과열입니다. 과열은 반드시 부작용이 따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작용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문제이긴 합니다만 일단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잠시 한숨 돌리시고요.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가 언제 뭐 집이 없어서 당장 뭐 숨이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밥을 못 먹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상대적인 박탈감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집값이 올라가서 내 친구는 먼저 집을 샀는데 이렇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또 모르잖아요. 내년에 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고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자, 우리 나의 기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자금이 되나? 그리고 내가 올해 진짜 집을 꼭 사야 되는 이유가 있나? 이유가 있는 분들은 돈에 맞춰서 사세요. 내년에 집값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못 사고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못 사니까 다른 거 쳐다보지 말고 내가 원래 뭐 A라는 아파트를 사려고 했는데 집값이 올라서 안 되면 뭐 다른 지역에 B라도 사야 되고요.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 지금 막 불안하고 막 발을 동동 구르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정부가 97 대책에서도 아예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서울 도심의 공급이 쉽지 않다는 거지. 3기 신도시 같은 공공택지들은 사실 분양 물량들 많이 나옵니다. 공공분양 물량들 많이 나오거든요. 2030년까지 정부 계획은 37만 2천 호인데 그 정도 안 나오더라도 한 25만 원만 나와도 1년에 5만 원씩 분양 파티가 열리는데 그럼 뭐가 걱정입니까? 내 집 마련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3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전용 84 분양가가 한 8억 정도 나올 거거든요. 8억대?
그러면 8천만 원 계약금 있으면 계약할 수가 있잖아요. 당첨되면. 내고 중도금 대출하고 입주할 때 어떻게 자금 마련하면 되니까 충분히 내 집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전용 59는 한 6억 정도 할 거잖아요. 계약금 6천만 원 정도는 우리가 마련해야죠. 그래서 충분히 내 집 마련할 수도 있고, 최근에 정부가 청약통장, 청약부금이나 청약예금 가지신 분을 종합통장으로 전환시켜주는 걸 작년까지였는데 올해도 연장을 좀 한다고 하니까 통장, 종합통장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공분양 물량들 많이 나오니까 무주택자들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하남시에 사시는 분들은 하남 교산신도시 청약을 하시고요. 남양주에 사시는 분들은 왕숙신도시, 고양시에 사시는 분들은 창릉, 부천은 대장, 인천은 계양, 광명 시흥신도시도 지금 뭐 속도는 좀 늦습니다만 앞으로 7만 세대 정도 나오니까 물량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오늘 아니면 죽을 것 같이 힘들고 오늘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다 사람은 살아가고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나만의 기준, 나만의 전략 차분하게 다른 사람 쳐다보지 말고요. 내 가족, 나만의 기준 우리가 좀 집중하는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행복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Votre toast, je